소식 하나가 들어와 있습니다. 붐개장이 드디어 장가를 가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. 야, 큰 결심했어요. 큰 결심했어요.
예랑이.
축하합니다. 빰빰빰빰 하. 예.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아, 이거 준비가 돼 있어요? 예.
아, 고맙습니다. 아이고.
증정식이 있습니다.
인고 부부.
아, 인꼬부 길 걸으시라고. 와.
뽀뽀해.
오미자 있고.
다산의 상징, 다산의 뜻, 다산의 상징, 다산의 뜻.
원앙 오리 세트. 이번 예.
난 몰라. 아니, 수갑은 뭐예요?
옆에 복분자도 있는 것 같은데?
수갑까지 평생 붙어 계시라고 준비했습니다.
수갑?
평생 뭐야?
평생 붙어 계시라고.
수갑 있어요? 예, 우리 저 예, 예비 신랑.
예.
그래, 이제 채워졌다 이거지.
다산의 상징, 다산의 뜻, 다산의 상징, 다산의 뜻.
했던 꿈은 또 어디에 사랑만으로 채울 수 없었던 철없음으로 키보다 높은 꿈은 무뎌지고 과거는 추억으로 빛날 때 시간 속에 묻혀지겠지. 얼룩진 나날들 아름답기 때문에 같은 모습으로 너는 새가 되어 날아가지만 지난 날의 꿈 소리쳐 부르던 끝없는 날개짓 하늘로 철없음으로 얼룩진 나날들 키보다 높은 꿈은 무뎌지고 수없이 헤매였던 환상 속에 시간 속에 묻혀지겠지. 아름답기 때문에 과거는 추억으로 빛날 때 너는 새가 되어 날아가지만 지난 날의 꿈 소리쳐 부르던 끝없는 날개짓 하늘로 살 수 없기에 같은 모습으로.
예. 아. 네네네. 야, 100점이 나왔습니다. 이건 박창근 씨 선물이고요. 어이구야.
됐어, 됐어, 됐어.
박민정 씨에게도 드립니다.
됐다.
어이구야.
치료 받으시라고 TV를 선물로 드립니다.
예.